이천이십오년 삼월 이십팔일 금요일 새벽기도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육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마음이 든든합니다. 우리가 육체의 몸을 입고 살고 있는 동안에는 주님에게서 떠나 살고 있음을 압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지 보는 것으로 살아가지 아니합니다. 우리는 마음이 든든합니다. 우리는 차라리 몸을 떠나서 주님과 함께 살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몸 안에 머물러 있든지 몸을 떠나서 있든지 우리가 바라는 것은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야 합니다. 그리하여 각 사람은 선한 일이든지 악한 일이든지 몸으로 행한 모든 일에 따라 마땅한 보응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이 두려운 분이심을 알기에 사람들을 설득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 앞에서 환히 드러났습니다. 여러분의 양심에도 우리가 환히 드러나기를 바랍니다. 그렇다고 해서 또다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여러분에게 치켜 세우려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우리를 자랑할 수 있는 근거를 여러분에게 드리려는 것입니다. 그래서 속에는 자랑할 것이 없으면서도 겉으로만 자랑하는 사람들에게 여러분이 대답할 말을 가지게 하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미쳤다고 하면 하나님께 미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다고 하면 여러분을 두고 온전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휘어잡습니다. 우리가 확신하기로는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으셨으니 모든 사람이 죽은 셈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으신 것은 이제부터는 살아있는 사람들이 자기 자신들을 위하여 살아가도록 하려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을 위하여서 죽으셨다가 살아나신 그분을 위하여 살아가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아멘. 육이오 때 전쟁고아가 되어서 미국으로 입양 간 아이가 커서 미군이 되어서 한국에 배치돼서 한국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그가 한국으로 올 때 그를 입양한 양, 양아버지가 같이 왔습니다. 그리고 함께 어디 가자고 하더니 어떤 무덤으로 안내를 하는 것입니다. 갑자기 웬 무덤으로 오니까 의아하게 생각하고 있는 아들, 아들이 이게 누구 무덤이냐고 물었습니다. 아버지는 너를 낳아준 어머니의 무덤이라고 대답을 합니다.
입양돼서 미국에 간 그 아이는 나를 버리고 미국으로 입양 보낸 어머니는 내 어머니가 아니라고 하면서 냉정하게 돌아서려고 하는데 양아버지가 잠깐 내 이야기 좀 들어보라고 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해줍니다. 내 어머니는 너를 버린 게 아니란다. 피난길에 너무 추워서 네가 얼어 죽을 지경이 되니까 내 어머니가 옷을 다 벗어서 너를 꽁꽁 싸맨 후 너를 꼭 껴안고 있다가 그만 어머니는 얼어서 돌아가시고 그 덕분에 너는 살아남을 수가 있었단다. 나는 그때 미군으로 한국전쟁에 파병돼서 참전하고 있었는데 순찰을 하는 중에 웬 여자가 옷을 다 벗고 얼어 죽어 있길래 살펴보니까 그 어머니의 품속에 네가 있더구나. 그래서 내가 너를 입양해서 내 아들로 삼았고 이제 네가 어른이 돼서 한국에 오게 되어서 너에게 너의 어머니에 대해 말해주려고 함께 온 거란다. 그 이야기를 들은 아들은 그 자리에 주저앉아서 통곡을 하더니 자기 옷을 벗어서 어머니의 무덤을 덮어드리고는 그 위에 엎드려서 무덤을 감싸 안으면서 어머니 고맙습니다. 어머니 고맙습니다. 하고 하염없이 그렇게 울면서 있었다고 합니다. 오늘 말씀 십사 절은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휘어잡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무슨 이야기를 하려는 것일까요? 우리를 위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살리시려고 예수님이 우리 대신 십자가에서 생명을 바치셨습니다. 그 사랑이 우리를 휘어잡는다는 겁니다. 그 사랑으로 우리가 살게 되었으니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그리스도를 위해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위해 죽으셨으니까 이제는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야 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아요. 그 사랑 때문에, 그 사랑이 우리를 감동시키고 우리를 변화시켜서 그 사랑이 우리를 휘어잡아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위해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 우리를 위하신 주님의 사랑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아는 사람은 그리스도를 위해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휘어잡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으신 것은 이제부터는 살아있는 사람들이 자기를 위하여서 죽으셨다가 살아나신 그분을 위하여 살아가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 살아가게 하시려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를 살리시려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을 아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주님을 위해 살지 않을 수 없게 된다는 거예요.
이건 명령이나 뭐 의무나 이런 거 이전에 우리를 휘어잡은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변화시켜서 그렇게 살게 된다는 겁니다. 예수를 믿어도 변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전히 세상과 짝하고 세상의 탐욕에 매달리고 여전히 남을 미워하고 다른 사람 해치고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과연 예수를 믿는 것일까요? 예수님의 사랑을 입고 살면서도 변하지 않는 것이 가능할까요? 지금은 사순절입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을 기억하는 절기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살리시려고 우리 위해 죽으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휘어잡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따라 살고 있습니까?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